어, 하나님 앞에서의 변할 수 없는 법칙이 하나 있죠. 하나님 앞에서 변할 수 없는 법칙 하나는 어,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하시겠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삶 속에 살면서 악을 심으면 재앙을 거두는 것이고, 의인의 삶을 살면 의를 거두는 그런 은혜가 있도록 하시겠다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아, 이 말씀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엄청나게 큰 교훈이 되는 그런 말씀이죠. 아, 오늘도 본문 말씀을 살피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잠언의 말씀에 보면 아주 특이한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 의인이라고 하는 말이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고 또 반대로 악인이라고 하는 말도 많이 등장을 하게 되죠. 그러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의인이나 악인을 무엇을 기준해서 나누고 의를 행한다, 악을 행한다라고 하는 이 말은 무엇을 기준으로 삼아서 말을 하는지 먼저 그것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성경은 로마서 삼 장 십 절 말씀에 보시면 의인이 없다라고 그랬습니다. 아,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의인이 하나도 없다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보셨을 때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의인의 자리에 앉을 수 있을까? 의인이 되려고 하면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의를 소유해야 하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의는 과연 어디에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자, 성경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라고 그랬습니다.
아멘.
자, 믿음으로 얻는 의는 어떤 걸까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보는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칭하여 주심으로 우리를 의인이라라고 부르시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에서 악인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그 자신들의 삶에 하나님이 없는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 악인이라고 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셨을 때 모두가 아담의 죄를 물려받은 죄인의 선언을 받았고 죄인으로서 심판을 받을 자들이기 때문인 것이죠. 물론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인정할 만한 의로운 행실이 없지만 그 삶을 돌아보면 도덕적인 선행은 가지고 있어요. 도덕적인 선행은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도덕적인 선행을 통해서 의인이라 칭함을 받을 수 없는 것이죠.
자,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사람들, 자신의 삶을 통해서 뭔가 자신의 의를 드러내고 뭐 선한 행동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자리에 앉고자 하겠지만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을 성경은 정의하기를 악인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의인이 아닌 악인을, 악인이 악한 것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행한 악에 대해서 보응을 받도록 하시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먼저 이십팔 절의 말씀을 좀 보시면은요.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의인의 소망은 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런 소망이기 때문에 그 마음은 항상 즐겁고 또 비록 이 세상에서 잠시 에, 고난을 겪으며 슬픔에 잠길 수도 있지만 그 와중에도 마음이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슬픔 중에도 우리 주님의 위로를 통해서 우리 심령의 마음을 또 평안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나 악인이 원하는 소망은 자기 인생의 함정이 되는 것인데 하나님 보시기에 그들이 가진 소망이란 것 자체가 악한 것이기 때문에 그의 인생에 유익이 되지 않는 것이죠. 또 악인은 등불이 꺼진다라고 했어요. 그러므로 악한 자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의 형통함이 결국 그들의 마음의 소망을 이루어줄 수 없는 것이고요. 결국 다 함께 망하게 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자, 다음에 잠언서 일 장 십삼 절에, 아, 십일 장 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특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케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의인은 항상 성실하게 자기의 삶을 경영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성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게 되고 그의 길이 형통하게 되어서 손으로 행하는 것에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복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시편 백이십팔 편 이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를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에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가르침대로 행하는 자가 참으로 복 있는 자인 것이고, 또 그들이 손으로 몸으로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들을 거두게 하셔서 그 사람의 삶이 형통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또 잠언 십일 장 오 절로 팔 절 말씀에 보면 의인과 악인의 길을 대비시켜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자는 그 의로 인하여 그 길이 곧게 되려니와 악한 자는 그 악을 인하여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는 그 의로 인하여 구원을 얻으려니와 사특한 자는 자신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고 악인은 와서 그를 대신하느니라 그랬어요. 이처럼 성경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볼 때 의인과 악인이 살아가는 그 삶에서 받는 소득은 엄청난 큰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한 가지 의문스러운 것이 있어요. 한 가지 의문스러운 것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 세계를 보면 정말 이 말씀과 전혀 반대 방향으로 삶이 전개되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죠. 우리 삶의 주변을 보면 악한 사람들이 더 형통한 삶을 살고 악인이 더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너무 많지요. 자, 그래서 성경 시편 칠십삼 편 보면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경우를 많이 당하고 하마터면 실족할 뻔했노라라고 고백을 하고 있죠. 시편 칠십삼 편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실족할 뻔하였고 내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다 그랬어요. 이유가 뭐냐? 십사 절 말씀에부터 내려가서 보니까 나는 종일 재앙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책을 보았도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이렇게 말하리라 하였다면 주의 아들들의 시대에 대하여 궤위를 행하였으리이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내가 심히 곤고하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 저희 결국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저희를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저희가 어찌 그리 졸지에 황폐되었는가 놀람으로 전멸하였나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자, 이 말씀은 이런 거죠. 아삽이 보니까 현세의 악한 사람들은 죽는 때에도 고통이 없고 힘이 건강하고 그들의 생애는 다른 사람의 생애와 같은 그런 고난이 없고 재앙도 임하지 않으며 그들을 통해서 얻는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오히려 더 많고 그들의 생애는 평안하고 재물을 더 많이 쌓이는 사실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항의하기에 이르렀다라는 것이죠. 아삽은 이 일을 하나님 앞에 항의하면서 기도하는 중에 아, 그들이 결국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되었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께서 악인의 형통하게 하시는 일도 패역한 자들을 재물을 많이 주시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 축복인 것이 아니라 그들로 인하여 미끄러운 곳에 둔 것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쥐가 쥐약에 든 그 음식을 쥐약 든지 모르고 그 음식이 아주 맛있게 배불리 먹는 것과 같은 것이죠.
쥐약이 든 음식은 쥐에게 대접하는 것은 어떻게 쥐에게는 아주 진수성찬이겠죠. 쥐를 잡아 죽이려고 하는 미끼에 지나지 않듯이 하나님께서 악인의 결국에 대해서 시편 칠십삼 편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주께서 참으로 저희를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저희가 어찌 그리 졸지에 황폐되었는지 놀람으로 전멸하였느니라 그랬죠. 결국 이처럼 아삽에게 그들의 삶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똑같이 비추시고 비를 내리실 때에도 악인의 밭에도 의인의 밭에도 함께 내려주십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베푸시는 자비는 악인에게도 선인에게도 골고루 베풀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멸시하며 계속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생활을 한다면 그에게 어느 날 갑자기 패망이 찾아올 것이고, 그리고 그의 육신의 장막이 무너질 때 그 영혼도 함께 영원한 파멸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보면 악인에게 그 두려워하는 것이 임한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악인이 늘 그의 머리에 자신이 행한 악한 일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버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악은 언제나 마음의 양심을 괴롭히고 양심의 괴로움은 우리의 생애에 정신적인 괴로움을 계속해서 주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결국 악을 행하는 사람들의 마음에는 그 악에 대한 보응을 마음에 떨쳐버리지 못하는 것이고 그 그림자에 쫓기며 살아가는데 그 두려워하는 일이 그대로 그에게 임한다는 것이죠. 악인은 그 마음에 죄악이 크 들어차 있고 그것을 처리할 곳이 없기 때문에 그 두려운 짐을 짊어지고 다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인생에는 두려움이 그의 생을 억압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루도 평안하고 즐거운 날을 지낼 수 없는 것이죠. 사람의 행복이라고 하는 것, 행복이라고 하는 말의 정의를 살펴보면 이런 거죠. 마음의 근심이나 염려나 두려움이 없는 가운데 누려야 하는 그런 평안한 삶. 즉 행복의 참 가치가 바로 그런 곳에 있는 것이죠. 그러나 두려움이 그 사람의 삶을 억누른다라고 한다면 비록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 사람은 인생의 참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잠언서 이십팔 장 십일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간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악인에게 왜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는 것일까? 성경은 시편 백사십일 편 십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자기 그물이라고 하는 말은요, 자기가 행한 모든 죄를 통틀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죄를 지으면 그 죄를 잡기 위해 쳐놓은 하나님의 그물에서 벗어날 길이 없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물에 죄가 잡히면 그 죄에 해당하는 죄의 보응을 내리시기 때문에 누구든 하나님의 심판은 피할 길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잠언 삼 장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에 보시면은 악인의 집에는요 여호와의 저주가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저주나 심판은 죄를 보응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언제나 죄를 향하는 사람을 감시하고 그 죄에 대해서 반드시 기억하고 그 죄를 찾아내시고 그곳에 저주를 머물게 하시기 때문에 죄를 행하고도 하나님의 저주를 피할 것이라고 하는 생각은 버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진다라고 그랬습니다. 의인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며 무엇이 이루어지는가에 대해서 우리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의인이 원하는 것은요, 악인이 원하는 것과는 좀 판이하게 다른 거예요. 의인은 자기의 생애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죠. 사업을 경영해도 그 사업이 하나님의 뜻대로 운영이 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사업으로 발전되기를 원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리고 의인은 어떤 일을 행하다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라고 한다면 아무리 많은 손실이 있다 할지라도 그 일을 그만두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을 가만히 살펴보면 우리 신앙에 좀 잘못된 점들이 많이 있지요. 사실은 즉 하나님의 뜻대로 경영하지 못하면서 하나님, 이 사업에 복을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기도를 하는데 그런 기도만으로는 아무런 의미가 사실은 없다는 거죠. 기업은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실 수 있도록 그 사업을 운영해야 할 때 번창하게 되는 것이죠. 또 가정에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하는 기도 역시도 기도만으로 복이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복을 내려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가정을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을 살펴보세요. 예수 믿는 목적을 복을 받기 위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지요.
자칫 이런 신앙 잘못하면 순결하지 못하고 오래 계속되지 못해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그런 신앙으로 빠지기 쉬운 것입니다. 그러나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면 아름답고 좋은 것으로 그 사람의 삶을 채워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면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않으면 복을 주시겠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어떤 복을 주십니까? 신명기 이십팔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열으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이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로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습니다. 다음에 의인의 기도는요, 어떤 기도일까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구하는 기도인데요. 성경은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그의 뜻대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들으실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그 기도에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 마음에 원하는 소원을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삶의 목적을 예수를 믿는 믿음에 두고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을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삶을 살아간다면 성령께서 우리 아름다운 삶이 아름답게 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우리의 삶의 환경조차도 그렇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할 때 친구인 존 브레츠라고 하는 사람이 함께 했습니다. 그는 종교개혁의 반대로 인해서 수많은 성직자들을 죽이고자 했던 스페인 왕 찰스 오 세가 명령을 내렸어요. 존 브레츠 하는 사람은 잡아 죽이라 그랬어요. 어느 날 스페인 왕실의 기병들이 자신을 체포하기 위해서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는데 그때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참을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대요. 존, 빨리 빵 한 조각만 갖고 아랫마을로 내려가라. 내려가다가 거기서 문이 열려진 집을 발견하면 그 집 지붕 밑으로 숨으라 하는 음성을 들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존은 하나님이 지시한 대로 마을로 내려가다 보니까 정말 문이 열려진 집이 있었대요. 그 집을 발견하고 가보니까 다락이 있어서 그 집 다락방에 몸을 숨겼대요.
이후에 수세기 개는 동안 이 사람은 잠시 잠깐 끊어질 줄 알았는데 매일 계속해서 이 사람을 잡으라고 죽이라고 하는 왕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에 장장 십사 년 동안에 이 집 다락에 숨어서 살아야 했어요. 그런데 이 존이라고 하는 사람은 가지고 있었던 거는요, 하나님께서 가지고 가라던 빵 한 조각. 어떻게 빵 한 조각으로 십사 년 동안 삶을, 생명을 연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떤 사람들, 뭐 하나님께서 거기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켜 주셨나? 아니, 그렇지 않아요. 빵 한 조각은요, 그냥 잠시 한 끼를 때우는 양식으로 좋겠고, 이 사람이 그곳에서 십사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지낼 수 있었던 것은요, 하나님 앞에서 정말 말씀대로 의롭게 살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보시고 도와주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존 브랜치가 다락에 숨어 지내는 날 동안에 매일같이 암닭 한 마리가 다락방에 올라왔다는 거예요. 그 다락방에 올라와서 닭이 대부분 알을 낳으면 꼬꼬대 알 낳았어요 라고 소리를 지르는데 이 닭은 올라와서 알을 낳고 아무 소리지 않고 그냥 내려간대요. 그 일을 닭이 십사 년을 사는 건 아니겠지만 매일 다른 닭들이 또 올라와서, 그렇죠? 십사 년 동안 한 번도 그 일이 그친 적이 없대요. 그래서 그는 매일같이 닭이 올라와서 낳아주는 그 닭알을, 달걀을 통해서 생명을 연장할 수 있었다. 그리고 십사 년이 지난 어느 날 닭이 더 이상 올라오지 않더래요. 아, 이게 매일 닭이 올라왔는데 왜 닭이 안 올라오지? 너무너무 이상하다라고 하는 생각이 이렇게 들어서 갑자기 바깥에 뭔가 어수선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서 이 층에서 바깥에 동정을 이렇게 기울여요. 십사 년 동안이나 줄기차게 자기를 잡으려고 찾아다녔던 그런 스페인 군인들이 모두 다 떠나버려요. 그리고 이 존이라고 하는 사람은 아무 탈 없이 십사 년 만에 그 다락방에서 나와서 자유의 몸이 되었어요. 어, 성경 시편 삼십사 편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신다라고 그랬어요.
의인의 생에 결국 평안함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고난도 따르지만 그러나 언제까지 그 고난 속에 파묻혀 헤어나지 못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그 고난에서 건져 주시지요. 자, 성경 잠언 이십사 장 육 절에 보니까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선다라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의인의 삶이나 사업이 또 가정은 간혹 넘어지는 일이 있겠지만 그 일로 인해서 완전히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다시 일으켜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경 잠언 삼 장 삼십사 절 의인의 집에 복이 있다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그 집에 두신 이 복을 옮길 수 있는 존재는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의인의 집에 복이 있다라고 했는데 그 주시기로 한 복을 그 누구도 함부로 옮길 수 없는 것이죠. 자, 특별히 잠언 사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의인의 길은 돋는 햇볕 같아서 점점 빛나서 원만한 광명에 이른다라고 그랬어요. 돋는 햇볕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의 삶과 그 믿음의 가정은 점점 빛이 환하게 비추어질 것이고 마침내 큰 광명에 이르게 될 것인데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본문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랬어요. 사람은 누구나 다 장수하기를 원하죠. 그러나 자손들이 잘되고 평안하고 기쁘게 오래 살아야 축복이지, 이런 즐거움이나 기쁨이 없이 오래 사는 것 결국 살수록 고역인 것이죠. 우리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장수의 복은요, 감사와 기쁨과 생애의 즐거움과 함께 누리는 장수의 복이라는 것을 깨달으시고요, 이런 귀한 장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의인과 악인들이 섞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에만 그럴까요? 아니요. 교회 안에도 의인과 악인이 함께 섞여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의 신앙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보고 나는 과연 어떤 유에 속한 사람인가 우리 스스로 살펴보고 말씀을 통해서 순종을 배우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생활을 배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보시고 기뻐하시는 길, 의인의 길을 걸으며 하나님께서 마음의 소원을 이루시는 복된 삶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길이 어떤 삶들인지 그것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신 또 우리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말씀에 순종하는 의인의 삶이 되게 하시고 그 의인의 삶을 통해서 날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낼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